12월 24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베들레헴 에브라다야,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의 다스릴 자가 내게로 나올 것이라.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. 아멘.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위대한 왕이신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언한 대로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습니다. 험난하고 흉악하고 죄가 가득 차고 가짜가 진짜처럼 행사하며 진짜가 거짓이 아닐까 의심하게 되는 이 시대에 참 지도자, 참 스승, 참 위대한 정치가를 요구하는 때가 되었습니다. 특별히 대한민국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이 어려운 난국을 잘 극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마우신 주님, 내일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기 예수 오심을 축하하는 우리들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 안전하고 위대한 나라를 세워가서 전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지도자가 우리 대한민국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. 세우신 대통령, 국무위원 모두에게 하나가 돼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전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참 기쁘고 즐거운 성탄을 맞이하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